칠십오 세 노인이 쓴 산상수훈. 그랙 맥도널드. 내 굼뜬 발걸음과 떨리는 손을 이해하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, 그가 하는 말을 알아듣기 위해 오늘 내 귀가 얼마나 긴장해야 하는가를 이해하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, 내 눈이 흐릿하고 무엇을 물어도 대답이 느리다는 걸 이해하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, 오늘 내가 물컵을 엎질렀을 때 그것을 별일 아닌 일로 여겨준 자에게 복이 있나니, 기분 좋은 얼굴로 찾아와 잠시나마 잡담을 나눠준 자에게 복이 있나니, 나더러 그 얘긴 오늘만도 두 번이나 하는 것이라고 핀잔 주지 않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, 내가 사랑받고 혼자가 아니라는 걸 알게 해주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, 내가 찾아갈 기력이 없을 때 내 집을 방문해준 의사에게 복이 있나니, 사랑으로 내 황혼역의 인생을 채워주는 모든 이에게 복이 있나니, 내가 아직 살아 있을 수 있도록 나를 보살펴주는 내 가족들 모두에게 복이 있나니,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라.